성경에서 죄라는 단어가 처음 등장한 곳, 바로 가인과 아벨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왜 하필 이곳에서 죄라는 단어가 등장했을까요? 오늘은 이 질문에 대해 성경적인 답을 찾아보겠습니다. 창세기 사 장 칠 절에서 하나님은 가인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죄가 문에 엎드려 있느니라. 죄의 소원은 네게 있으나 너는 죄를 다스릴지니라. 여기서 중요한 것은 바로 죄라는 단어가 처음 등장한다는 점입니다. 그럼 왜 하나님은 가인에게 죄의 존재를 경고하시면서도 이 사건에서 죄가 처음 등장하는 것일까요? 가인과 아벨은 단순히 두 형제 간의 경쟁이 아닙니다. 이는 인간의 본질적인 문제, 즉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벗어나는 문제를 보여주는 중요한 장면입니다. 가인은 자신의 제물이 하나님께 받아들여지지 않은 이유에 대해 의문을 품고 분노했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벗어나는 것, 즉 죄로 시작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가인에게 바로 그 점을 경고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이 가인에게 죄가 문에 엎드려 있다고 경고하신 것은 단순히 자기 잘못에 대한 지적이 아닙니다. 문은 삶과 죽음, 선택과 거부의 장소로 중요한 상징적 의미를 가집니다. 죄가 문 앞에 기다린다는 것은 가인이 죄를 다룰 수 있는 선택의 기로에 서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문을 열거나 닫을 수 있는 능력이 가인에게 있음을 말하는 것입니다. 죄는 우리가 선택에 따라 다스리거나 아니면 우리의 삶에 들어오게 할 수도 있다는 경고입니다. 죄라는 단어, 히브리어로 하타라는 어근에서 왔습니다. 이 단어는 벗어나다, 빗나가다는 뜻을 지니며 죄는 단순히 잘못된 행동을 넘어서 하나님의 뜻을 벗어난 삶의 방식을 의미합니다. 이 점에서 가인의 행동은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벗어나는 것, 즉 하나님의 뜻을 거부하는 선택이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하타는 빗나가다라는 의미를 지니고 있어 하나님과의 관계를 벗어난 죄의 실체를 강조합니다. 유대교의 랍비적 해석에 따르면 죄는 하나님과의 관계에서의 단절을 의미합니다. 미드라시에서는 죄를 영적인 병처럼 묘사하며 그것은 인간이 하나님의 뜻을 벗어날 때 발생하는 존재라고 해석합니다. 이 해석은 가인이 하나님과의 관계를 유지하지 못한 이유가 바로 죄라는 본질적인 문제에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가인과 아벨에서 죄라는 단어가 처음 등장한 이유는 죄가 단순한 잘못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 단절을 의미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경고와 죄의 선택에 대한 메시지는 그 시대에만 해당되지 않습니다. 오늘날 우리의 삶에서도 여전히 죄는 문 앞에 기다리고 있으며 우리는 죄를 다스리거나 아니면 그것을 우리의 삶에 들여보낼 수 있는 선택을 해야 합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우리는 그 죄를 다스릴 수 있는 능력을 얻었습니다. 죄의 본질과 그 의미를 살펴본 오늘의 영상, 여러분에게 큰 도움이 되셨나요? 죄라는 단어가 등장한 첫 순간부터 그 본질과 구속까지 깊이 있는 성경적 통찰을 함께 나누었습니다. 계속해서 성경 속 깊은 의미를 함께 탐구하며 더 많은 영적 진리를 찾아가길 바랍니다.